자, 뭐 크게 뭐 이렇게 큰 간증은 아니지만 그래도 짧게 간증을 나눌까 합니다. 이제 제 나이가 50을 바라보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나한테 안 좋았던 기억, 부모님의 안 좋았던 말씀들, 뭐 이런 것들이 항상 상처됐던 말씀들만 기억이 났어요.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행복했던 것들, 좋았던 것들이 생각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부터 변하기 시작했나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이 말씀을 알고 읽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잠언 18장 20절 말씀인데요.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내 입술을 통하여서 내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이셨어요. 이 말씀을 설교를 들으면서 고등학교 때였는데 그 말씀의 설교를 들으면서 깨닫기 시작을 했어요. 나는 왜 이럴까? 어린 시절에 받았던 그 상처들 때문에, 그것 때문에 거기에 매여서 살았던 저의 모습을 뒤돌아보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부정적이었어요. 긍정적인 말은 사실은 없었습니다. 우리 성준이가 앞에서 약간 비웃듯이 웃었는데 <laughs> 이제 부모님의 그 어쩌면 뭐 너무 어리고 부족하니까 했던 말씀들, 너가 뭘 할 줄 알겠어, 이런 작은 말들이 마음에 탁 꽂혀버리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다른 좋은 말씀들도 많이 했었겠죠. 그런데 그 말씀이 하나 딱 박히더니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어. 내가 뭘 할 줄 알겠어. 이 말로 항상 마음에 새기고 살고 있더라고요. 제가 무엇을 하든지. 그런데 또 우리 어린 시절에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또 나를 항상 주눅들게 하는 삶을 살았어요. 할머니가 넌 우리 집 자식이 아니야 라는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이 할머니가 매일같이 언니하고 동생한테는 너무 잘해주고 요걸 들어서 세 개 시켜서 우리 할머니, 내 동생, 우리 언니는 먹고 나는 안 주셨거든요. <laughs> 넌 우리 새끼가 아니야. 엄마가 어디서 딴 데서 나왔어. 그 어린 나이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듣던 이야기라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여기서 잘 못하면, 이 사람들한테 잘 안 보이면 나 쫓겨나겠구나 하는 어린 시절에 <laughs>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막 어떻게든지 잘 보이려고 하고 또 말을 잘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빠가 산에 가자 그러면 언니하고 동생은 피곤해도 안 가도 난 쫓아갔어요. <laughs> 매번 항상 열심히 부모님을 도왔어요. 이유는 하나였어요. 진짜 내가 이 집 식구가 아닐까 봐. 말은요, 나를 살리게도 하고 누군가를 살리게도 하고 누군가를 죽이게도 하고 누군가를 불행하게도 하더라고요. 누군가를 행복하게도 하더라고요.
아이들은요, 3살부터 7살에 가장 많은 자아 형성이 된대요. 그때 가장 많이 이제 자기의 성격과 또한 자존감을 그때 가장 많이 갖게 된대요. 어떤 말을 내 부모가 해주냐에 따라서. 야, 하지 마. 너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런 말들이 우리를 때로는 그게 부모이든 선생님이든 나랑 가장 가까웠던 사람한테 목사님이든 듣는다면 우리는 좌절하거나 넘어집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걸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 말씀을 고등학교 때 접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 나이가 많으신 할아버지 선생님들, 야, 일로 와봐. 니네들 왜 자꾸 국어 시간에 그 선생님이 그랬어요. 왜 자꾸 죽겠다는 소리를 해? 배고프면 배고파 죽겠다. 배고프면 배고파 죽겠다. 좋으면 좋아 죽겠다. 싫으면 왜 죽겠다는 소리를 해? 죽겠다는 소리 말고 살겠다는 사람. 이제 아이고 아이고 배불러 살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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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살겠다. 이렇게 말해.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옛말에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어. 우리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말씀이죠. 성경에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내가 말한 말에 따라 열매가 맺혀진다는 말씀이 이 말씀인 거예요. 내가 선한 말을, 긍정적인 말을, 내가 희망의 말을, 소망의 말을 내가 뱉는다면 그 말대로 내 삶이 바뀌어질 거예요. 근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여러분들 나이 때 가장 고민했던 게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앞으로 내가 뭘 될까? 뭐가 될까? 내가 어떻게 쓰임 받을까? 하나님한테 어떤 쓰임 받을까? 그것보다도 내가 뭘 먹고 살 수 있을까? 에 대한 고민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재능이 있을까? 여러분, 저도 그런 고민을 했고 누구나 그 고민을 하고 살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내가 긍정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이 말씀을 접하고 나서 어떻게 이제 긍정의 힘이라는 책을 읽게 됐어요. 두 권인데 그 책을 읽으면서 내가 정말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됐어요. 그 목사님이 그 책 속에서 말한 능력대로 하나님이 일하시고 말하는 부정적인 말대로 누가 일할까요? 마귀가 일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누구를 하나님이 일하실 수, 나한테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게 말해야지. 그때부터 내가 긍정적인 노트, 긍정의 노트를 쓰기 시작했어요. 배우자를 위한 긍정의 노트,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노트, 그런 것들을 내 말의 습관들, 행동들 이런 것들을 기록해서 제가 굉장히 열심히 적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잘못해서 하는 행동이나 말들을 고쳐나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서울에서 공부할 때는 어떻게든 그걸 아동 심리를 배우고 그랬더니 내가 잘못된 거구나. 내가 부모 탓을 하고 사는 게 아니라 환경 탓을 하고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든 돈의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구나. 그리고 지하철에 가서요, 제가 쪽지를 이렇게 보고 저는요 이러이러한 사람인데요, 제가 말을 못해요. 제가 그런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고쳐보겠다고 나가서 했습니다. 그거를 매일 한 달을 했어요. <laughs> 했더니 변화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소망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어떻게 됐을까요? 뭐든지 할 수 있겠더라고요. 누굴 만나도, 제가 엄청 소심한 성격이거든요. 그런데 누굴 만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지는 거예요. 누가 해주셨을까요? 이거는 주님이 해주셨어요. 내가 긍정 노트를 쓰기 시작하면서, 제가 그걸 감사 노트라고 하거든요. 감사 노트를 써가면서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를 계속했더니 그 감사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소망을 가졌어요. 하나님, 제가 순교자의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저를 사모가 되게 해주세요. <laughs> 라는 기도를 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배우자 기도를 쓰면서 우리 시아버님의 기도, 시어머님의 기도 낱낱이 쓰면서, 시동생은 딱 하나 여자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나랑 형제처럼 지내는 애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다 이루어졌어요. 심지어는 배우자의 키까지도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laughs> 180이 넘었으면 좋겠어요. 뭐 이거까지요. 이런 뭐 어린 마음에 그런 기도도 했지만 지금 여러분들 미래가 불안전합니다. 이대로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 이대로 가는 게 맞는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우리 성진은 내가 먹고 살 수 있을까 맨날 얘기하기를 하는데요. 누구나 그 시절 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 누구도 다 고민을 합니다. 그 고민 속에서 우리가 누구를 빼면 안 되냐면 하나님을 빼면 안 돼. 도우시는 하나님, 내 입술을 타고 내 입술을 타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위해선 나는 정말 잘 될 거야. 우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나를 통하여 일하실 거야. 난 누구를 만나도 잘할 거야. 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이 긍정적인 말로 긍정의 열매를 맺으셔서 또 선한 영향을 내가 받는 사람이 아니라 선한 영향을 끼쳐서 누군가에게 살 수 없는 소망 없는 삶을 사는 그들에게 나의 입술을 통해서 소망을 주고 살아갈 이유가 되는 그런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내가 그 어떤 누군가를 위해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터닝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